일단은 레인더르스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 선수에 대한 이름을 어떻게 발음하는지에 대해서부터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좀 나름대로 의견이 분분하더라고요.
Ancora una volta in gol Tijjani Reijnders, adesso
티자니 레인데르스 이러죠. 다른 장면으로 조금 더 천천히 발음해주는 장면을 한번 보시죠.
Reijnders!
레인데르스. <laughs> 자, 여기서도 다시 한번
Prova a lanciare in profondità per Reijnders, Reijnders.
레인데르스, 레인데르스 이러죠. 레인더르스라기보다는 레인데르스다. 라인더르스 아니고 레인데르스다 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선수의 활동량도 우리가 체크를 해 봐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어떤 스타일인지에 대해서 알아보기 앞서서. 그래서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보통 선수들이 많이 뛰기 때문에 이 선수가 지난 시즌에 얼만큼 뛰었는지 풀타임 뛴 경기를 기준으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레알 마드리드 원정 가서 이제 기록한 활동량이고요. 이때 양팀 합해서 활동량 1위를 찍었습니다. 레인데르스가요. 11.2km로. 그리고 페예노르트와의 경기에서는 활동량 4위를 찍었어요. 양팀 합해서. 그리고 여기서는 11.7km 가량 뛰어줬는데 참고로 귄도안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즌에 10km 초반대를 이제 그 활동량을 찍었고요. 10km 초반대의 활동량을 찍었고, 베실바는 11km 중후반대 활동량을 찍었어요. 그래서 이 선수가 아마도 맨시티에서 선발 라인업에 포함이 된다라면은 이 두 선수들, 베실바랑 귄도안이 뛰었던 지점에서 뛰게 될 텐데, 활동량에 있어서만큼은 베실바한테도 꿀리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선수는 중미이기 때문에 주로 빈 공간을 메워주고 채워주고 볼 운반해주는 역할이에요. 결국에는 on the ball보다는 off the ball에서 좀 더 많은 활약을 해줄 수 있다라는 뜻인 거고, 프리킥 메인 키커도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이 선수가 어떤 활약을, 경기마다 어떤 활약을 했는지 직관적으로 파악하기도 좀 힘들어요. 좀 디테일하게 알아봐야 아, 이 선수가 팀에 대한 기여도가 이 정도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 지난 시즌에 AC 밀란에서도 어떤 활약을 펼쳤는지 영상들을 쭉 이렇게 확인을 해봤는데, 맨시티에 이적해 왔을 때는 무엇을 어떻게 해줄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영상으로 담아내기가 너무 힘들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좀 했습니다만은 일단은 좀 짜내고 짜내서 와봤어요. 그래서 이 선수의 패스 포지셔닝, 그리고 수비 가담, 그리고 마지막에는 와, 이건 맨시티에서도 한 번쯤은 나올 법한 지리는 장면이겠구나 하는 영상까지 한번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상황은요, frontman이 터치가 잘 안 돼서 볼을 끌고 있는 상황이에요. 호그볼이라기보다는 본인이 이제 터치 미스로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하는지 빠르게 판단을 해야만 하는, 빠르게 머리를 굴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때 레인데르스가 스프린트를 치고 있죠. 봅시다.
Bella per Tammy, Dentro per Tigi, Tigi, Tigi.
자, 여기서 라인 브레이킹을 시도해서 이제 frontman의 터치 미스를 깔끔하게 무마시켜주는, frontman의 터치 미스로 인해서 순간적으로 침묵이 흘렀는데 경기장 위에 순식간에 레인데르스가 이제 라인 브레이킹을 시도하면서 득점까지 연결시켜주는 팀플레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깔끔하게 득점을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득점 상황을 보면요, 공을 급하게 마무리하려는 그런 모습은 없어요. 대부분 이제 침착하게 볼을 다루는 편이고, 영상들을 쭉 둘러봐도 스프린트 또한 강하게 치려는 모습도 없어요. 그러니까는 막 빠르게 빠르게 막 무언가를 해야만 한다라는 그런 강박이 있다라기보다는 천천히 상황들 보면서 이제 공간을 찾아 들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능적으로 포지셔닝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베실바나 귄도안이 맨시티에서 주로 보여주는 모습이기도 한데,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이 선수가 맨시티에서 얼마나 적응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스타일이라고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점들 때문에 누군가는 또 어슬렁거린다는 평을 할 수도 있는데, 자, 보시면은 요게 레인데르스예요. 근데 주로 이렇게 뜁니다. 어슬렁거리면서 뛰는데 어떤 식으로 이제 공간을 선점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시죠.
João Felix la tocca dentro per Tammy Abraham. Tammy Abraham allarga per Rafa
자, 대부분 요래요. 어슬렁어슬렁 뛰면서 여기 이제 그 앞선의 선수들이 밀고 올라가면은 자연스럽게 상대 수비수들과 박스 안에서 tight space and pockets가 형성이 되죠. 지금 그 밀집 구역이 여기에 형성이 된 거죠. 이래서 약간 뒷선에 있는 선수들은 프리에 놓이게 됩니다. 이 공간을 좋아하는 거예요. 레인데르스는 이 프리에 놓이는 공간을 좋아하고, 이런 상황이 생겨나면은 언제나 이제 저요 이럽니다. 여기 비었어요. 여기 여기 여기. <laughs> 근데 보통은 볼을 못 받아요.
Leao. Rafa Leao in
<laughs> 보통은 볼을 안 줘요. 왜냐면은 지금 밀란 같은 경우에는 여기 풀백이 오버랩을 시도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윙포워드 같은 경우에는 공을 줄 선택지가 앞선에서 스프린트 치는 선수들밖에 없습니다. 공을 줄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상대 수비수들도 굉장히 쉽게 이제 볼 처리를 하는데, 이거는 물론 이제 그거기는 해요.
buca.
<laughs> 자책골이기는 해요. 근데 아무튼지 간에 만약에 맨시티다라면은 지난번에 그 아잇누리 스타일을 소개해드리면서 이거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죠. 아잇누리는 늘 이 지점으로 스프린트를 친다라고. 만약에 맨시티로 대입을 하면은 여기서 측면 윙포워드가 뭐 도쿠가 될 수도 있고 마르무시나 포든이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이 선수가 공을 잡았을 때 아잇누리에게 연결을 시켜주면은 여기 프리 상태에 놓이게 되는 레인더스를 분명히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런 상황들이 맨시티에서도 종종 연출이 되고 있고요. 그 덕분에 코바시치도 굉장히 많은 득점을 성공시킬 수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선수는 만약에 맨시티다라면은 굉장히 많은 찬스를 얻어낼 수 있을 거고, 침착하게 샷을 시도하는 성향상 코바시치보다 더 많은 득점을 또 성공시킬 수 있을 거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맨시티로 오면은 전환시킬 수 있는 골의 양이 훨씬 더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귄도안이랑은 약간 다르죠. 귄도안은 여기서 맨시티 공격 턴일 때는 박스 안까지 이렇게 성실하게 들어가는데 레인데르스는 빈 공간을 선점한다라는 거 약간 다른 플레이죠.
어슬렁거린다는 지적은 수비 상황에서도 지적을 받곤 하는데 요 상황을 한번 봅시다. 요게 여기 있는 게 레인데르스예요.
Dominguez, questa è pericolosa, Dominguez.
자, 어슬렁 어슬렁 하죠. 지금 그 상대 공격수가 지금 6야드 박스 안에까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구경만 하고 있죠. 누군가는 이걸 보고 속이 터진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이거는 역할 문제예요. 무슨 얘기냐면은 홀딩 미드필더가 아니기 때문에 세컨 볼을 따내는 역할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 홀딩 미드필더 같은 경우는 박스 안에서 지금 세컨 볼을 따내기 위해서 지금 공간 선점을 하고 있죠. 공간 선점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선수 box to box 미드필더 같은 경우에는 홀딩이 세컨 볼을 따내면 그걸 이어받아서 공격진에게 빠르게 연결시켜주는 역할인 거예요. 그래서 이 선수는 박스 바깥에서 상황을 지켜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할상 적극적으로 수비 가담을 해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런 역할이니까. 근데 이 선수는 그래도 꽤나 영리하게 보시면은 옆에 있는 19번 선수의 플레이를 계속 곁눈질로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Dominguez, questa è pericolosa, grande
계속 체크를 해주면서 이제 세컨 볼이 나오니까 이거는 여기에 선수가 없다 싶으니까 여기로 이제 스프린트를 치는 이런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Maignan.
이거는 되게 영리한 플레이예요. 그러니까 뭐 수비 가담을 안 한다라기보다는 좋은 장면이다, 좋은 역할을 해주는 거다라고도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요 상황 같은 경우에는 또 공격 상황입니다. 공격 상황인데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아직 레인데르스가 없어요. 어슬렁거리는 <laughs> 선수라서 <laughs> 스프린트를 많이 치는 선수가 아니라서 아직 화면에 없습니다. 지금 상황은 80번 플레이어가 동료 선수들의 움직임을 체크하고 패스를 해주려는 움직임이 아니고 일단은 동작부터가 일단 드리블을 일단 제껴봐야 되겠다, 내가 직접 슈팅까지 가져가 봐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상황이에요. 동작만 보더라도 패스 선택지가 아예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상황에서 레인데르스가 이제 어떻게 등장을 해서 움직이는지,
Vai Yunus.
자, 여기 등장해서 나 여기 비었어 이러죠. <laughs> 어슬렁 들어와서 나 여기 비었어 하는데 볼 수가 없죠. 이미 이 선수는 80번 선수는 이미 드리블에 이제 정신이 팔려있기 때문에 주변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어떤 선수가 off the ball을 가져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체크를 아예 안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레인데르스가 이런 공간을 선점하고 있는 게 뭐 의미가 없는 플레이가 되는 거예요. 참고로 여기서 보면은 요런 제스처를 많이 취하죠.
Yunus.
이것도 약간 TMI이긴 한데 동료 선수들이 그 제대로 된 플레이를 안 하면은 꼭 이렇게 이런 동작을 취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시그니처가 돼서 동료 선수들이 이걸 자주 따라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골 세레모니로까지 이어집니다. 이게 나중에는 이게 그냥 세레모니가 됐어요. <laughs> 다른 선수들도 웃으면서 이걸 다 같이 따라하더라고요. 불만 섞인 동작인데 동료 선수들이랑 이제 사이좋게 지내고 있다. 불만을 경기장 위에서 표현함에도 불구하고 동료 선수들이랑 사이좋게 지낸다라는 모습만 보더라도 이 선수의 이런 제스처가 큰 문제가 되진 않을 거다라고 해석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지 간에 공간을 어슬렁거리면서 어쨌든지 간에 공간 선점을 좋은 지점을 포착을 했는데 쳐다볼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안 됐다. 이래서 이 선수는 레인데르스를 보지 못해서 이러한 off the ball이 이제 좋은 선수다라는 거를 주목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의 선수들이 레인데르스가 이렇게 off the ball 가져가는 거를 체크를 못해요. 왜냐면 여기에 선수들이 없으니까. 포지셔닝이 제대로 이루어져 있다라면은, 그러니까 맨시티스러운 맨시티 선수들의 포지셔닝이다 하면은 이 선수는 꽤나 진짜 이 지점에서 공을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직접 슈팅도 많이 가져갈 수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자, 이 장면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링크업이에요. 패턴 플레이. 물론 여기서 이제 여기 있는 이 선수가 레인데르스인데 윙포워드와 중미, frontman 3명이서 만들어내는 패턴 플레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지금 이 패턴 플레이는 거의 이 11번 윙포워드가 다 만들었다라고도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여기서는 사실 패턴 플레이를 도저히 만들 수가 없는 각이에요. 근데 이 선수가 각을 만들기 위해서
Palla, Chris, c'è Rafa di là, c'è Rafa di
여기서 공을 한번 끌고 각을 만든 다음에 지금 레인데르스에게 이제 시도를 했죠. 패스를 시도해서 이걸 공을 아슬아슬하게 받습니다. 받아서 아, 이거 패턴이다, 공간 열렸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là, c'è Rafa di là, TG, Tammy Abraham.
요겁니다. 요거. 요런 식으로 이제 삼각형 만들고 패턴 플레이가 진행이 되면요, 결국에 나중에 이제 최종 패스를 받는 선수는 골키퍼랑 1대1 상황에 놓일 수밖에 없어요. 맨시티에서도 이런 장면이 굉장히 많이 연출이 되는데, 맨시티에서는 frontman이 아니고 링크업 패턴을 이제 오른쪽 측면에서 많이 시도를 하죠. 근데 라이트백이 주로 이제 옳지 못한 판단을 내리는 바람에 이제 골키퍼랑 1대1 찬스에 놓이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도 레인데르스는 이제 링크업 패턴을 만들어줄 줄 알고 이제 on the spot이 좋다는 거죠. Judgment on the spot이 좋은 선수라서 이게 나오겠어? 이 링크업 패턴이 나오겠어? 싶었는데 윙포워드의 패스를 빠르게 캐치하고 공간을 만들어내고 패스까지 연결시켜주는 이런 모습은 굉장히 고무적입니다. 패턴에 대한 숙지가 완벽하게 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요게 진짜 지리는 플레이 하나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소개시켜드릴 영상인데, 지금 공을 잡고 있는 선수가 레인데르스예요. 어떤 상황이냐면은 센터 서클 측면에서 공을 잡아서 밀고 올라가는데 상대 압박이 없습니다. 상대가 이쪽에서 이제 공을 잡고 올라가는데 상대 압박이 들어오질 않아요. 약간 좀 수비적으로 플레이를 하느라고 상대가. 그래서 터치를 많이 가져가면서 최대한 선수들이 모일 수 있도록, 그러니까 여기 tight space and pockets를 여기서 형성을 시켜주는 거예요, 레인데르스가. 이거는 굉장히 영리한 플레이입니다. 이거는 그릴리시에게서 요구됐었던 플레이이기도 한데, 그릴리시는 이 상황에서 그냥 피파울 얻어내고 끝내버리잖아요. 근데 이 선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세요. 요렇게 이제 여기서 밀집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이렇다는 거는 반대쪽이 비어있다는 뜻이죠. 한번 보세요.
자, <laughs> 패스 연결시켜주고 리턴을 여기서 받죠. 앵글 런 쳐버리는 거예요. 이 앵글 런에 대한 중요성은 지금까지 좀 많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라 차치하더라도 지금 이 선수의 제스처, 야, 이 쟤 왜 비어있어? 라는 게 지금 이 상황에 대한 모든 설명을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여기서 대각선으로 띄워줘 버리니까 마크를 해야 되는 선수들이 계속 놓치는 거예요. 계속 놓치다 보니까는 이거 스프린트 아니거든요. 그냥 어슬렁 어슬렁 뛴 거거든요. 어슬렁 어슬렁 그냥 대각선으로 그냥 달려줬을 뿐인데, 앵글 런을 쳐줬을 뿐인데 프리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Palla dentro
그래서 자연스럽게 골키퍼랑 1대1 찬스가 생겨나게 돼요. 이게 상대 수비수들의 뭐 수준이 떨어져서가 아니고 진짜 오롯이 레인데르스가 영리하게 움직여줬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쪽에서 이제 밀집 공간을 만들었고 이쪽이 비어 있었기 때문에, 뒷공간이 비어 있었기 때문에 패스 연결 뒤에 이제 앵글 런을 쳐서 1대1 찬스를 만들어내는, 이거는 그냥 오롯이 레인데르스 혼자서 만들어낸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box to box 미드필더, 그러니까는 중미들이 해줄 수 있는 최상의 플레이예요. 이 이상 더 좋은 플레이를 해줄 수가 없어요. 중미 같은 경우에는요. 주로 이제 활동하는 지역이 아무래도 한 칸 밑이기 때문에 볼 운반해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은요, box to box 미드필더의 정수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차분하게 이것도 니어 포스트를 바라보고 그냥 인스텝 드라이브로 그냥 성공을 편안하게 시켜버려요.
Reijnders, Reijnders.
뭐 어렵게 막 far post 보는 것도 아니고 골키퍼 정면 뭐 가랑이 사이를 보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니어 포스트 이 좁은 공간 보고 편안하게 차요. 그러니까는 볼 처리가 굉장히 깨끗하다, 깔끔하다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생각 어렵게 안 하고 그냥 한 곳만 딱 타겟해서 내가 그 타겟한 지점만 보고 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이제 선수들 보면은 이제 누구라고 말씀은 드리진 않지만은 이제 그 맨시티에서 좀 활동량을 책임져 주는 선수가 있어요. 여기 뚜껑 약간 날아가는 선수가 있는데 <laughs> 그 선수는 이제 샷을 시도하는 순간에 생각이 갑자기 많아져요. 뭐 far post로 찰지, 가랑이 사이로 찰지, 아니면은 이제 니어 포스트로 찰지, 아니면은 골키퍼 머리 보고 찰지. 딱 터치하는 것부터가 일단은 갈등하는 게 보이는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늘 이제 골키퍼 정면에서 막히는 경향이 있는데, 이 선수가 만약에 그 선수 대신에 이제 맨시티에서 뛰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러한 고민하는, 갈등하는 장면들은 나오지 않을 거다라고 믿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매끄러운 플레이예요. 샷을 시도하는데 와, 정말로 너무 깔끔해요. 마르무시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르무시 같은 경우에도 그러니까 파일 드라이버 형태로 세게 차는 그런 선수가 아니잖아요. 그냥 딱 공 받아서 원터치만에 내가 원하는 곳에 떨궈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정교하게 샷을 시도하는 그런 선수이잖아요. 딱 레인더르스가 그런 편안함이 보입니다. 이래서 이 선수가 만약에 맨시티에서 잘만 적응을 해준다라면은 귄도안이 그러니까 뭐 한 시즌에 10골 넘게 리그에서 기록해줬었던 그런 퍼포먼스를 어느 정도는 기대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봐요. 일단 귄도안이랑 다르게 여기 지금 screamer 지역에서도 off the ball이 굉장히 좋은 선수이니까 코바시치가 성공했었던 득점들도 생각을 해보면은 정말 많은 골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이번 영입생들이 너무 포지션별로 맨시티에 딱딱 들어맞는 선수들이라는 점 때문에 이번 시즌은 정말 다가오는 시즌은 기대를 해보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